미래에셋 I R P 어, 이벤트 열렸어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벤트 진행 기간이에요. I R P 신규 또는 기존 고객 대상이고 조건은 타사연금 수관, 퇴직금 입금, 아이에스에이 만기 전환 금액 모두 다 조건이 충족이 돼야 됩니다. 이벤트 신청란에서 필수 신청을 하셔야 되고 가입자 납입한 금액은 포함되지 않아요. 이십육 년 이월에 지급 예정이고 사은품 지급 시까지 이벤트 조건이 유지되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어, 삼백만 원, 어, 천만 원 입금을 했는데 이벤트 유지 기간 이월 전에 뭐 뺀다라고 하면 혜택이 어, 진행되지 않겠죠. 최대 모바일 상품권, 신세계 상품권 삼만 원 혜택을 어, 드리고 있습니다. I R P 신규 또는 기존 고객 다 해당이 됩니다. 어, 정리하자면 조건이 타사 연금을 미래에셋으로 이동해야 되고 퇴직금도 미래에셋으로 들어와야 되고 아이에스에이 어, 만기가 됐다면 타사에서 해지하시고 미래에셋으로 이관하면 된다고 합니다. 가입자 납입액은 물론 포함되지 않고 어, 미래에셋 아이에스에이 만기 전환금은 또 포함되지가 않습니다. 어, 삼천만 원까지는 만 원 모바일 신세계 상품권, 삼천만 원 이상은 삼만 원 모바일 신세계 상품권 혜택이 있습니다. 어, 추가 혜택도 있는데 타사연금 수관 아이에스에이 만기 전환금액 인정 혜택이 어, 엠피 구독이라든지 로보 어드바이저 서비스 이 고객 대상 순입금은 어, 순입금 금액의 일 점 오 배로 인정을 해준다고 합니다. 또한 이벤트 상세 내역을 보면 타사 연금 수관, 퇴직금, 아이에스에이 만기 전환, 입금 금액 고객별 합산해서 입금 유형 중 한 가지 이상 있으면 신청이 가능한 것이고 가입자 납입액은 물론 포함되지 않고 현금 이전이나 실물 이전 모두 포함이 되고 당사 내 미래에셋에서 미래에셋으로 전환하는 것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당사 어, 퇴직연금에서 제외된 금액도 제외, 그러니까 미래에셋에서 기존으로 운영하고 있던 어, 것들은 해당이 안 된다라는 거죠. 어, 이벤트 여기 우측에 참여 신청 누르고 가입하시면 됩니다. 이해가 어, 안 가거나 하는 부분은 고객센터로 재문의하시면 자세히 안내가 가능합니다.